<laughs> 하루 벌어서 하루 살아 항상. <laughs> 아, 언제쯤.
These storm-soaked caverns are teeming with pelagic nightmares. They must be washed out.
아, 근데 좀 분위기가 안 좋다. 전투 100%거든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근데? 기본적으로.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오, 없다. 다행이다. 하, 전투 100%라 어차. 하, 전투 존나 많아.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니가 해라.
Ancient traps lie in wait, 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개 같네. 아, 함정을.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와, 특이하게 역겹게 생겼는데 애들. 안 돼! 출혈 저항이. 기절! 기절. 뭐야, 높은 방어력을 가진 적. 아, 그래? 누가 방어력이 높아? 방어력 어디 나왔어? 방어력이 어디 나왔습니까? 와, 근데 얘네들은 그게 높다. 기절 저항이 높네요? 한 마리밖에 안 걸렸네. 오케이, 자, 다행이다. 아, 존나 세다. 일단 까고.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이 속도가 빠르네. 속도가 7이네. 오케이, 저장, 저장, 저장. 끝 좀 봅시다. 오케이, 좋고.
와, 이 기절정 높은 것 봐. 이 역겨운 새끼들. 오케이, 기절했고. 쓰자. 뭐야. 아, 방어력이 오르네. 하지만 같이 때리면 되는걸? <laughs> 하지만 같이 때리면 되는걸? 얘네들도 쳐내야겠다. 이걸로 깝시다. 오, 중독 좋네요. 아! 됐다. 대단원. 얘를 까면 되겠다. 오케이, 끝. Destroyed. 기절. 오, 치명타 좋고. 아! 와! 데미지. 죽여야 되네, 저 새끼를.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죽여야 되네.
Soothed. Sedated.
이제 알았어. 터지기 전에 죽여야 된다.
A slow death.
오케이.
Unforeseen. Unforgiving.
기절시키고. 죽이자. 저항했네, 또. 와. 죽이자. 아.
The blood quickens.
죽입시다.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와, 더럽게 세네, 진짜. 개새끼.
와, 빡세네요. 터지네. 한 방에 뒤질 뻔했어. 잘못했으면. 이거 뭐야? 이거 못 써야 돼요? 알려줘. 못 써야 돼 이거. 얼른. 도움! 나에게 정보를. 얼른, 얼른, 왜 여기서 <laughs> 나를 도와준 사람 없어. <laughs> 얼른 알려줘. 아, 처음에 잘 도와주셨잖아요. 얼른, 여기는 내가 죽기를 바라는 거야. 도움. 도와줘요, 도와줘. Help, help. 뭔데 이거. 무엇을 먹었을까요? 성수 쓰면 되나? 아, 이거? 약초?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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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얼른. 해줘, 해줘. 알려주세요, 어서. 얼른, 얼른. 어서. 어서 채팅을 치라고. 배가 꽉 찬 바다 생물체가 해안에 떠밀려 있습니다. 무엇을 먹었을까요? 배를 갈라야 되는데, 이런 건. 이거 두 개, 이거 세 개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clears throat> 얼른 알려줘요, 얼른. 아까 기벽 제거 이후로는 사람들이 다 약간 <laughs> 알려주는 걸 꺼려 하시네. 얼른 알려줘요, 알려줘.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얼른. 아, 죽겠어, 이러다가 애들. 얼른. 자, 얼른 해줘. 왜 아무도 <laughs> 채팅을 안 치는 것인가. <laughs> 얼른. 아, 덥다. 아, 이 선풍기 켜야겠다, 이제 진짜. 아는 사람 없습니까? 그럼 그냥 가야겠네. 하... 아, 중간 보스를 했지? 가자, 그냥. 잠깐만. 얘를 좀 매겨야겠는데? 좀 매겨야 돼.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얘가 터졌지? 아, 또 스트레스 쌓이네, 맞네. 아, 존나 센 것 같아, 얘. 회피! 아, 치료를 하긴 해야겠네요. 아, 왜 못 피하냐, 너.
와, 몸빵 더럽게 세다. 얘가 터졌던가 얘가 터졌던가 뭐 하나 터졌는데 아까. 13에서 27. 얘를 까자.
Decimated.
기절. 아, 출혈장 높은 것 봐. 할 수 있는 게 중독이 제일 낫네요. 4에서 7. 죽이자. 아, 존나 세다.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죽이고. 얘 터질 것 같아, 얘. 근데 조만간 터지지 않을까? 중독으로 죽어라. 뭐 왜 너가 걸리냐? 아, 보호에서 얘가 쟤가 안 돼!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아, 제발! 오케이! <laughs> 아,
A momentary abatement.
데미 몇 달러 싸가 근데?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아. 와, 살았다. <laughs> 그래도. 실 좀 채우자, 실 좀. 피 좀 채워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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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아, 죽여라 그냥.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뭐라고? <laughs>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아, 훈수 환영, 훈수 환영합니다. 훈수 환영. 와, 땀나! 더워. 아, 씨발.
아니. <laughs> 아, 죽겠어. 근데 곧 애들 피통이 없어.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와, 역겨운 애들 다 나왔네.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아, 앞으로. 와, 얘네들 여기서도 나오네? 얘가 위험해요, 얘가 생각보다.
Inspiration and improvement.
아, 씨, 새끼들. 제발! 아, 왜 회피가 안 떠? 확률 존망 게임 진짜.
Eradicated.
아, 제발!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출혈해라. 이렇게 한 마리 컷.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피 좀 채우고 가야 돼. <laughs> 피 채워야 돼, 피. 피 채워야 돼요. 여기 기절한 다음에. 스트레스 내리고. 여기서 다음은 그 지원군 올 것 같거든, 느낌이?
Obliterated.
<laughs> 지원군 올 것 같아. 시간 오래 끌면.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장애물? 아, 장애물 하나 있네. 이거 열쇠 쓰면 되나? 아. 따개비. 이거 뭐 해야 돼요? 알려줘, 얼른. 알려줘봐. <laughs> 알려줘봐! <laughs> 이거. <laughs> 열쇠를 안 되잖아. 성수? 얼른, 도움, 도움! <laughs> 나에게 훈수를. <laughs> 훈수해줘, 훈수, 얼른. 훈수, 훈수, 훈수 원함, 훈수 원함. 얼른. 야, 얼른, 도와줘. 얼른, 얼른. 얼른 해줘요. 나 위기야, 위기. 아, 이거 떨어지는 것 봐. 충만한 용기는 못 가.
충만한 용기라는 건 안 나왔네요. 왜 아무도 안 알려줘? <laughs> 이 사람들. 와, 이거 단합힘이 아주 좋은데? 왜 이렇게 단합힘이 좋아, 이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다 써봐. 다 써, 다 써. 열었다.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야, 이 사람들. 갑자기 단합힘이 왜 이렇게 좋아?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기습이다. 아이템을 다 갈아 넣었잖아. <laughs> 암녀를 기절을 시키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기절시킵시다. 뒤에 가도 피해를 많이 입네, 저 스킬은. 오케이, 회피 좋고. 이제 내 차례지, 다시. My turn. 뭐야. 아, 터지겠다, 이거. 근데. 회피는 안 되고. 다행이다. 아, 제발! 다행이다. <laughs> 미친 새끼들 왜 이렇게 빨라?
Annihilate.
미쳤나봐, 얘들. 아, 이거 힐해야 되겠는데? 왜 아야? <laughs> 왜 또 아쉬워해, 이 사람아.
As the enemy crumbles.
<laughs> 아, 게임 오래 보고 싶지 않아? <laughs> 금방 끝냈으면 좋겠어, 내가 이걸? 왜 아야? <laughs> 힐. 바다의 칼질.
<clears throat> 와, 출혈장이 꽤 높네요. 얘한테 써야겠는데? 얘는 죽겠다. 다음 턴에 죽네요. 다음 턴에 쟤는 죽겠다. 오케이.
A death by inches.
사망. 오케이.
Be wary.
문장은 많지 나한테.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이걸 버리자. 잠깐만. 오케이. 좋고. 아, 나가자.
The pungent odor abates. The things are driven back for a time.
뭐가 뜨냐? 와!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정찰 확률 10%는 좋네요.
Once our estate was the envy of this land.
뭐 얘네들은 뭐, 왜 반짝반짝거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존나 많네? 목표. <laughs> 와, 집사 새끼 목표 존나 많아. 명단 목표. 어떻게든 살아왔어. 6레벨 달성하기. 자, 일단 다시 파티 먼저 짜보자. 안 돼요, 안 돼! <laughs> 말리는 것 봐. 이건 자살행위입니다. <laughs> 알아, 이 새끼야, 저기 안 갈 거야. 레벨업 할 수 있는데 한번 봐볼까? 잠깐만. 오, 광대 또 왔다. 경기창 2레벨. 광대 또 왔다. 광대 뽑아야 돼, 광대. 됐어.
Great heroes can be found even here, in the mud and rain.
이것도 그냥 업그레이드 할까? 야만인 좋아? 아, 여기 잠깐만, 여기 아닌데.
The campaign can wait. For now, carnage calls.
야만인 아까 잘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뽑아놓을까? 명단 있으니까.
Barbaric rage and unrelenting savagery make Or a powerful ally.
병기창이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요? 와, 근데 이게 2레벨 찍기가 진짜 힘들다. 문서가 30개가 더 필요하네. <clears throat> 야마이 많아. 아, 너, 얘 넣어놔야 되겠다, 여기다. 와, 이 비싼 거 들어갈수록 더 뭐가 많나요? 혹시? 명상실.
A little hope, however desperate, is never without worth.
싸게 들어가렴. 아, 다시 가봅시다. 호토치가 왔어요. 이 멤버 그대로 가기엔 좀 힘들 것 같고, 아, 가도 되나? 우리 이 친구만 존나게 진짜 열심히. <laughs> 뭐 이건 왜 떴어? 이건 왜 뜨는 거야? 그 반짝반짝 빛나는 거? 잠깐만. 아니, 또 뭐 반짝반짝 빛나는 거 왜 뜨는 거야? 호토. 얘는 또 한 번 더 데리고 가도 되겠다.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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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돈 다 쓰겠는데요? 아, 이 미친 새끼 존나 비싸네, 근데 진짜. 와, 또 돈 다 쓰겠네. 크라운. 불행인지 다행인지 업그레이드를 더 못하네. 아, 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자. 이거 나쁘지 않더라고요. 됐나? 이 정도면 됐겠죠? 얘가 지금 제일 세! 지사씨가 제일 세요. 자살 충동. 그대로 나가도 되겠는데요? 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출혈 중독장, 질병장.
여기 아니면 여긴데 사육장을 가느냐 삼림지대를 가느냐네요. 다시 떠나자고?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아, 이 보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레벨 4 찍고 갈 겁니다. 이거 모험가 레벨 4 찍고 갈 거야. 보스는. 보스 <laughs> 아니야. 보스는 좀 아닌 것 같아. 보스는 아닙니다. 나 사나이 아니야. <laughs> 여성이야, 여성. 아가씨, 아가씨. 아, 뗐어, 뗐어. <laughs> 뗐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어디 갈까? 가던 데 갈까, 그냥? 사육장? 아, 이거 질병 때문에 좀 극혐이던데. 산림지대 가볼까요, 이번에는? 12개면 되겠지. 일단 돈이 좀 남는데, 이제? 왜? <laughs> 왜? 아, 나 진짜 더워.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나 왜 이 게임만 하면 덥지? 나 왜 이 게임만 하면 땀이 나냐? 몸에서. <laughs> 씨발. 왜지? 이 게임만 하면 존나 땀나. 다른 게임 할 땐 땀 안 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어. 얘가 기절을 쓰려면은 여기 있어야 돼요. 첫 턴 때 이걸 쓰려면은 여기 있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앞으로 못 나가. <laughs> 라면 못 먹었잖아 저번에. 그래서 내가 라면 다 이 게임 끝날 때까지 다 못 먹었잖아. <laughs> 기억 안 나요? 나 이거 라면 못 먹었잖아, 이 게임 끝날 때까지. 아, 출발해볼까?
와, 얘도 좀 기벽이 극혐인데. 사실상 지사님 믿고 가는 거야, 이 게임은. 와, 얘는 이 정도면 되겠지? 뭐 더 가져가야 되나요? 가자.